도원 선생의 생애와 사상이라는 데를 압축한 한 편의 논문을 발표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그 축사가 있겠습니다. 성균관대 유학대 학장이신 김동민 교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제가 올해부터 유학대학 학장을 맡아서 본의 아니게 맡아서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 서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준비된 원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학대학은 현재까지 칠십칠 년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성균관대를 상징하는 대표 브랜드로서 동양 및 한국의 전통, 전통 학문을 전문적으로 교육하고 연구하는 세계 유일의 학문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학대학의 역사에서 교수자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셨던 분은 현직 팔 명을 포함해서 모두 스물일곱 분입니다. 그 중에서 열아홉 분의 퇴직 교수님은 유학대학 학장실 바로 옆에 있습니다만 유학대학 명예의 전당이라는 이름으로 기념하는 자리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도원 유승국 선생님은 유학대학 명예의 전당의 첫 번째 자리에 계시며 육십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이십팔 년 동안 유학대학에 재직하셨습니다. 유학대학이 단과대학으로서의 역사를 시작한 것이 육십칠 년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도원 선생님은 유학대학 역사의 시작을 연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팔십칠 년에 유학과 학생으로 입학했고 도원 선생님은 다음 해인 팔십팔 년에 퇴임하셨기 때문에 도원 선생님의 수업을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 후 공부하는 과정에서 유학대학뿐만 아니라 한국 철학계에 계신 에서 차지하는 도원 선생님의 학문적 업적과 위상에 대해 알게 되었고 지금까지 단지 먼 발치에서 경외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큰 산이었습니다. 이분의 곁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던 제가 탄신 백 주년을 기념하는 이 자리에서 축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렵고 숭고한 일로 여겨집니다. 도원 선생님의 생애와 학문에 대해서는 이미 후학인 최일범, 최영성, 김문준, 이상익, 이성경 선생 등이 논문이나 책을 통해 세상에 알렸기 때문에 저는 간단한 소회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후학들이 연구한 도원 선생님의 사상은 한국 철학에 기반한 회통정신이라고 여겨집니다. 도원 선생님은 동양 철학과 한국 철학이 하나의 학문 체계로 정립, 성립하지 못한 시대에 이 학문의 가치를 발현하기 위해 평생을 바친 분입니다. 그것은 마치 불가의 위지자, 불가능한지 알면서도 하는 자라는 냉소를 받으면서도 후대를 위해 유학의 정신을 세상에 알리고자 분투했던 모습과 흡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날 동양철학과 한국철학이 한국 인문학의 중요한 학문 분야로 자리매김하고 더 나아가 K컬처라는 문화현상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것은 바로 도원 선생님과 같은 선각자들의 노력이 이룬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후학들은 선생님의 사상과 학문을 계승해서 그 가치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다만 선생님의 회통 정신에 담긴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연구자들 사이에 공자를 향한 안연의 탄식이 자주 들리곤 합니다. 우러러보니 더욱 높고 뚫으려 하니 더욱 단단하며 바라보니 앞에 있더니 홀연히 뒤에 있습니다. 비록 따르고자 노력하나 어떻게 따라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학들은 선생님의 학문과 사상을 계승, 발전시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후학들의 대열에 감히 낄 자격조차 되지 못하는 저로서는 유학대학의 일원이자 현 학장으로서 선생님의 정신이 유학대학의 현재와 미래에, 미래에도 끊임없이 이어지는데 조그만 힘을 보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